안녕하세요, 진컴퓨터입니다. 어, 이 제품은 지금 손님이 이것저것 해보다가 안 돼서 가지고 오신 건데, 뭐 일 차적으로는 사용 중 꺼짐, 사용 중 꺼짐이어서 혹시 몰라서 고객님이 가지고 있는 파워로 교체해서 테스트 해봤는데 그 뒤로부터 화면이 안 뜬대요. 파워는 원래 거를 지금 원복해 놓은 상태고, 제가 한번 켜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전원은 들어옵니다. 전원은 들어오고, 야, 이걸 왜 이렇게 꽂아 놓으셨지? 이지디브가 없어서 확인은 안 되고. 자, 일단은 전원은 들어오는데 화면이 지금 안 뜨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그래서 뭐 가장 간단하고 빠른 거부터, 저 메모리부터 한번 테스트 해보고, 음, 화면이 뜰 것 같은데. 자, 지금 뭐 메모리는 하나씩 지금 테스트 해봤는데 메모리 쪽에서는 지금 화면이 안 뜨고요. 자, 일단은 저희 쪽 메모리도 한번 바꿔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, 이래도 동일하면 이제 뭐 그래픽카드랑 뭐 기타 등등 바꿔서도 해봐야겠죠. 자, 이래도 화면은 안 뜹니다. 일단 저희 그래픽카드로 교체를 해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단 요렇게도 지금 화면이 안 뜨고 있어요. 자, 이제 다른 걸 한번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한 작업은 저는 파워 교체했고, 이 전면에 있는 뭐 유에스비 오디오, 유에스비 삼 점 영, 뭐 C타입 요거 다 빼놓은 상태예요 지금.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로 쇼트를 시켜서 화면이 뜨는지 한번 보고, 음, 자, 이렇게 했는데도 지금 이제 화면이 안 뜨고 있습니다. 이 메인보드 드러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겠네요. 음, 노드 테스트 하려고 다 지금 빼놨고, 제가 이거 지금 배터리도 혹시 몰라서 씨모스 배터리도 좀 잠깐 뺐어요. 이제 탈거를 좀 해서 초기화 좀 해놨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꽂아가지고 이제 화면이 뜨는지 한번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래픽카드는 간단하게 저희 걸로 테스트를 할 거고, 메모리는 이제 원래 손님 걸로 다시 한번 꽂아보고요. 자, 쿨러도 그냥 일반 기본 쿨러. 자, 이렇게 해서 뜨면 이제 thank you인데, 이제 안 뜨면은 그것도 일이네.
어? 나 여기를 안 치웠던 것 같은데?
내가 치웠어.
아.
아, 간 거야? 올라와라.
아, 안 올라오네요. 안 올라와. 자, 제가 메인보드를 저희 메인보드로 지금 바꿔놨습니다. 다시 한번 켜보고. 자, 지금 메인보드 저희 거에서는 지금 화면이 잘 올라오죠. 지금 씨피유는 라이젠 나인 오천구백 엑스고요. 자, 다른 것들도 이제 잘 되는지 한번 더 테스트 해보고. 자, 메모리도 지금 십육 기가 인식 잘 돼요. 팔 기가, 팔 기가에서 십육 기가 인식 잘 되고. 음, 그래픽카드도 다행히 정상이네요. 자, 지금 메인보드만 바뀐 상태에서는 다 인식이 잘 돼요. 씨피유, 메모리, 그래픽카드 인식 잘 되니까 다시 원래 메인보드로 돌려서 확인 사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인보드 지금 원상복귀 했고요. 다시 전기를 켜봐서 올라오면 완전 thank you인데, 자, 지금처럼 화면이 안 올라옵니다. 요거는 메인보드 불량, 이미 보증기간은 끝난 제품이라서 뭐 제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밤.